안녕하세요. 포토그래퍼 파블로입니다. 이천이십사 코바 전시회에 방문을 했습니다. 작년부터 P and I 전시회가 열리지가 않아서 아쉬웠었는데 이번 코바 전시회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이번 코바 전시회에 방문한 또 하나의 이유는 인물 후보정 에이아이 프로그램인 Evoto에서 세미나 의뢰를 해주셔서 또 세미나를 하기 위해서 방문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래서 먼저 세미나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세미나가 열리는 Evoto 부스를 먼저 한번 찾아가 보고 그 후에 다른 부스들도 차근차근 방문을 해보겠습니다. 참고로 시간이 좀 부족해서 수박 겉핥기식으로 간단하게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양해 부탁드리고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이 Evoto 부스 도착을 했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부스가 되게 예쁘고 크게 만들어졌네요.
네, 네. 네, 네. 저희가 유일하게 노란색을 사용하지 않았나 싶어요.
아, 그렇지요. 그리고 제가 강의하게 될 장소가 아마 이곳인 것 같아요.
네, 여기서 이제 두 시에 강의를 진행하게.
음, 예, 예.
벌써부터 여기 강의 언제 하냐고 많이들 물어보시거든요.
아, 정말요?
네, 두 시를 지금 다들 기다리고 계세요. 네, 이제 앉을 자리가 없다고.
부담되는데요.
<laughs> 네.
<laughs> 아, 그러시구나. 이 Evoto라는 프로그램을 처음 들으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네,
아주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네, Evoto라고 하면 에이아이 이제 사진 보정 프로그램으로 어, 예전, 다른 프로그램과 다르게 전체적인 이제 색감이나 질감을 건드리지 않고서도 이제 보정이 가능한, 그리고 또 인물의 인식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어린이나 가족 사진을 다 같이 찍었을 때도 한 얼굴 보정을 하, 한 번만 하고 또 그 얼굴이 들어간 모든 사진에 동일하게 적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럼 이따가 제가 한 바퀴 돌아보고 두 시에 강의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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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니콘 부스네요. 자, 니콘 부스에는 모델분도 계시고요. 모델분들을 촬영할 수 있는 카메라들이 있는데 니콘은 아직 방송용 카메라보다는 미러리스 카메라로 어, 영상 촬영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니콘이 레드 카메라를 인수해서 앞으로의 행보가 굉장히 궁금한데요. 아마 내년에는 좀 더 새로운 카메라들이 선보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쪽은 어, 렌즈들이 전시가 되어 있고 또 카메라를 어, 직접 체험해 볼 수 있도록 어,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굴복하지 도전자.
자, 다양한 렌즈들과 음, 제트에프 카메라들이 컬러가 굉장히 다양하게 되어 있어서 예쁘네요.
나다움을 잃지 않는 것. 그것이 내가 원하는 나.
나만의 시선을 담은 단 한 번의 손짓.
자, 저 앞에 세기 피엔씨가 보이는데요. 다양한 종류의 호버라이트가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신제품 아이리스, 호버라이트 아이리스도 전시가 되어 있네요. 아, 이쪽은 시그마 렌즈 부스인 것 같습니다. 오, 부스 되게 멋있게 만들었는데요. 자, 이곳은 캐논 부스인데요. 어, 캐논 부스도 굉장히 크게 부스를 만들어 놓았습니다. 자, 캐논 부스도 마찬가지로 자, 이렇게, 어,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 지금 모델분이 두 분 나와 계시는군요. 대부분 영상용 카메라로, 어, 시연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도 카메라가 진열이 되어 있는데 전부 다, 예, 비디오 카메라가 진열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가 유쾌한 생각 난라이트 난룩스가 진열이 되어 있습니다. 난룩스 이천사백 와트 조명도 진열이 되어 있습니다. 자, 유쾌한 생각은 포토프로 삼각대하고 저 팔캠 부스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팔캠에서 나온 각종 케이지와 플레이트들이 보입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또 옆에는 유명한 레드비라지님께서 고객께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자, 벤노코리아 부스에도 한번 방문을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안녕하십니까, 박사님.
안녕하세요.
아, 예.
반갑습니다.
이규재 팀장입니다.
<laughs> 예, 반갑습니다. 얼굴, 얼굴 뵌 건 처음이네요.
그러네요. 처음 뵀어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그래도 벤노는 아직 제가 느끼기에는 삼각대가 어, 메인이라고 생각이 돼요.
그렇죠. 아직.
근데 요즘 젊은 사람들은 필터가 또 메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네, 저희 벨로필터가 자석으로 많이 판매가 되고 이런 쪽으로 현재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렇죠. 예, 벤노 필터가, 벤노 필터가 유명하죠. 소니 부스 한번 천천히 구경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쪽은 레오포토 피지테크하고 같이 전시가 되어 있는데요. 자, 레오포토 삼각대 유명하죠. 자, 레오포토 삼각대도 잠깐 구경을 해보고 가겠습니다. 요즘엔 컬러로 나오는 게 유행인가요? 컬러풀하게 삼각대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브이마운트 배터리들도 진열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건 방수가 되는 배터리인가 보네요. 대단하네요.
파나소닉 부스는 정말 큰데요. 제일 큰 부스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아리 카메라도 한번 구경해보고 갈까요?
아깝다. 나 어, 여기 정교한데요?
어퓨처 조명들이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조명들이 전시가 되어 있고, 포토클램도 어, 제품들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포토클램에서 이렇게 영상용 삼각대도 있네요. 음, 고독스 부스인데요. 순간광보다는 지속광 위주의 어, 조명들이 진열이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자, 여기에 프로포토 부스도 있네요. 프로포토는 지속광은 없고 아마 순간광만 진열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블랙매직 디자인 부스에 도착을 했습니다. 제가 블랙매직 디자인 카메라도 관심이 많은데요. 한번 구경을 해보겠습니다. 시연할 수 있는 공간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카메라들로 직접 테스트 해볼 수 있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천이십사 코바 전시회를 쭉 둘러보았는데요. 어, 충분히 재미있고 볼거리가 많은 전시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년에도 다시 한번 방문하고 싶고요. 어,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저는 포토그래퍼 파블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